오, 급하다 급해. 어. 아유, 살겠네 진짜. 아. 어? 뭐? 아, 이거 휴지 가져온 거를 또 깜빡했네. 아, 어떡하냐. 아이, 아, 이거라도 써야 되나. 에이. 어? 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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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여기 사람 있는데요. 저 혹시 제가 휴지를 안 가져와서 그런데 휴지 조금만 빌려줄 수 있을까요? 저기요. 저기. 저기요, 여기, 여기. 사람 있어요. 장난치지 마세요. 사람 있어요. 장난치.
라면 먹어야지. <laughs> 어, 무슨 라면 먹지? 아, 오늘은 참깨라면, 참깨라면. 어? 뭐야? 뭐야 방금? 누구세요? 아, 뭐야 진짜. 아, 누구야? 장난치지 마라. 불 방금 누가 그랬어? 참깨라면. 따라따라따. <laughs> 야! 누구야? 진짜. 나 다 들었다 방금. 나와라. 귀신이야 뭐야? 좋은 말로 할 때 나오는 게 좋을 거다. 나, 나 검도 배웠어. 태권도도 배웠어. 지금 나오는 게 좋아. 빨리 먹고 가야겠다. 콜라랑 어, 달걀도 있네. 어! 좋은 말로 할 때 한 방에 나오는 게 좋을 거야. 지금 나오는 게 상책이야 지금. 어? 여기서 나온대.
집에 가서 떡볶이 먹어야지. 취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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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 어, 이상한데? 왜 안 되는 거야? 아! 없어졌나? 아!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!
나, 날 좋아한다고? <laughs> 그럼 오늘부터. 뭐야? 아이씨, 누구 왔나? 응? 에이, 귀신이었네. 아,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니 갑자기 나타나고 난리야. 아, 에이.
그래, 내가 귀신한테 쫄 필요가 뭐 있어. 어디 나와보라지. 화장실 거울 앞에 초를 놓고 빨간 립스틱으로 육육육을 쓰면 된다고? 어, 어, 온다, 온다.
안 돼요. 또 귀신이야. 또 왔어. 정신 똑바로 차려. 그 전략으로 간다. 이건 뭐 아니면 도다. <clears throat> 저 너무 예쁘시네요. 저, 저랑 사귀어주세요.
음? 그럴까?
예, 예, 예. 평생 저만 따라다녀주세요. 다른 데 가지 말고, 다른 친구들한테도 가지 말고, 다른 데 다른 사람들 놀래키러 가지 말고 평생 저만 따라다녀주세요, 제발. 제가 어, 마마보이거든요. 예. 저희 어머니랑 같이 다니면 또 그것도 재밌을 거거든요. 저희 어머니랑도 항상 같이 다니고, 어, 제가 또 운동 좋아해서 운동 줄넘기 줄넘기 같이 계속 맨날 돌릴까요?
그건 좀 어려운데.
맨날 천 개씩 돌릴까요?
아이, 나 운동 싫어하는데 이래봬도.
제가 운동 많이 하는데 또 그렇게 씻지는 않아가지고 냄새는 좀 많이 나는데 꼭 붙어야 되잖아요. 겨드랑이 냄새 나도 부디 꼭 참아주시고 우리 팔짱 꼭 끼고 다녀요.
그래 주실 거죠? 저랑 사귀어 주실 거죠? 저랑 평생 함께 해주실 거죠?
아, 진짜 오나 봐라. 아이, 좋다 말았네.
갔다, 갔다, 갔다.
나도 여기에 남아있고 싶지 않아. 근데 전생에 남긴 음식을 저승에 가서 다 먹는다는데 나는 오이를 이렇게나 남겼잖아. 아, 근데 도저히 못 먹겠는데 어떡해.
아, 먹을 거 없나?
어?
어? 먹을 건가? 어, 이거 뭐야? 이거 내가 먹어도 되는 건가? 몰라, 이게, 이게 놔뒀으면 내가 먹어도 되는 거지 뭐.
어?
음,
어, 먹는다.
진짜 맛있는데? 뭐야 이거? 오이가 어디 이렇게 맛있을 수 있는 거야? 음,
어, 마구 먹네. 옳지. 그래.
음.
해리!
야, 너 또 혼자 뭐 먹지 지금?
어?
어, 떼고 들어온다. 그래, 너네, 너네들도 먹어.
뭐하네?
아, 그냥 여기 있었어.
야, 오이야?
뭐야, 오이네? 야, 나 오이면 안 먹어.
이 맛.
빨리 먹어.
야, 이거 안 먹으면 너 나중에 저승 가가지고 너 이거 다 먹어야 된다.
그래, 그래. 다, 다 먹어. 다 먹어. 어딨냐?
해리는 저승 가면 굶겼다.
하나 남았다.
다 먹었다, 다 먹었다.
에이, 말, 말 못 먹었네.
싹싹 비었다, 싹싹 비었어.
에이.
야, 야식으로 먹기 딱 좋네.
아! 됐어. 야, 고맙다. 나 간다.